자, 오늘은 노바삼국 오나라 추천 장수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추천 캐릭 네 개를 살펴보자면은 태사자, 주유, 손책, 소교 요렇게 네 개가 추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추천 캐릭을 두 개 더 넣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 육손, 그리고 대교까지 추가하면서 총 여섯 명의 추천 캐릭을 소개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태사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사자의 스킬을 보면은 임의의 적군 한 명에게 피해를 입힌다. 스킬이 굉장히 심플하죠. 그리고 특성을 보게 되면은 구성 활성화하면 공격당했을 때 생명치의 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쉴드 획득, 최대 백칠십오 퍼센트까지 중첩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이 녀석은 오나라의 핵심 탱커입니다. 명장 일성 활성화하게 되면은 일반 공격 직접 피해를 입은 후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공격자에게 화염 상태를 추가시키고, 자, 삼성 활성화하게 되면은 사망 후 모든 적군에게 스킬을 시전합니다. 자, 이거는 뭐 앞에서 탱킹하다가 죽으면서 전체 공격하면서 죽는 느낌이죠. 자, 마지막 신장 일성 활성화까지 보면은 사망 시 전체 인원을 자신의 최대 생명치의 십오 퍼센트만큼 치료. 자, 아무튼 이렇게 화염 탱커 태사자 살펴봤고, 자, 두 번째 추천 캐릭 바로 주유 보도록 하죠. 자, 주유의 스킬을 보면은 적군 전체를 공격하며 사십 퍼센트 확률로 연소 효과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자, 이 연소 효과는 매턴 시전자 공격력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생명치 차감, 게다가 해당 피해는 방어 무시라고 나와있죠. 자, 한마디로 단체 화염 공격을 하는 주유 녀석. 자, 이 녀석의 특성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반 공격 시전 후 육십 퍼센트 확률로 목표에게 연소 상태 추가. 자, 이제 일반 공격에도 연소 상태를 추가할 수가 있고, 명장 일성 활성화하게 되면은 주유가 필드에 있을 때 모든 연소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 자, 이 녀석은 오나라 화염덱의 필수적인 장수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명장 삼성 활성화하게 되면은 적군이 연소 상태 획득 시 자신이 이미 연소 상태이면은 피해 부담 플러스 사십오 퍼센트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자, 한마디로 연소 스택을 쌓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신장 일성까지 가게 되면은 적군 유닛이 연소 상태가 소실 또는 제거되었을 때 인접한 임의의 영웅에게 연소 상태가 전이된다. 이것도 그냥 사기입니다. 자, 오나라 화염덱의 필수 주유. 자, 그 다음 손책 보도록 하죠. 이 녀석도 마법 단체입니다. 자, 스킬을 보면은 적군 전체를 공격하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스킬을 재시전합니다. 자, 이 녀석도 포인트가 있죠. 적군 중 연소 상태의 영웅이 한 명 있을 때마다 스킬을 재시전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자, 방금 전에 봤던 주유와 마찬가지로 요 손책도 오나라 화염덱 필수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특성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구성 찍게 되면은 적군이 연소로 인한 피해를 입을 때마다 손책의 진화 상태 일 단계 증가. 자, 이 단계당 이 점 오 퍼센트의 피해가 상승하는데 최대 오십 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제 불가까지. 자, 한마디로 적군에게 계속해서 연소를 걸게 되면은 이 손책 캐릭터 엄청나게 세진다는 뜻이죠. 자, 이제 명장 일 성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턴 시작하자마자 육 단계 진화 버프를 획득하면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진화 십 단계에 도달하게 되면은 치명타율이 올라가게 되고 이십 단계에 도달하게 되면은 즉시 생명치까지 백 퍼센트 회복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명장 삼성이 되게 되면은 스킬 시전 후 목표가 연소 상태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라면은 폭발 효과로 연소 피해를 그냥 한 번에 전부 다 차감시켜 버립니다. 자, 한마디로 폭발 터트리고 다시 또 연소 상태를 부여시키죠. 자, 이 특성으로 엄청난 폭딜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신장 일 성까지 가게 되면은 모든 연소 피해 이십오 퍼센트 증가, 그리고 스킬 폭발당한 적군의 공격력이 십이 퍼센트 감소. 자, 이렇게 살펴보면서 주유랑 손책 캐릭터는 시너지가 너무나도 좋죠. 자, 그리고 마지막 추천 캐릭 요 소교 보게 되면은 스킬부터 보도록 하죠. 적군 뒷열을 공격하며 오십 퍼센트 확률로 분노를 절취한다. 자, 한마디로 상대의 분노를 뺏어온다는 뜻이죠. 자, 특성 보게 되면은 구성 때 스킬 시전 후 생명치가 가장 낮은 아군 무장에게 두 턴의 무적 쉴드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사기적인 스킬이거든요. 무려 두 턴 동안이나 무적 쉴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소교 같은 경우에는 다른 여러 덱에도 포함되는 경우가 많죠. 자, 그 다음 명장 일 성 하게 되면은 뺏어온 분노로 자신 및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 무장을 회복시킵니다. 자, 현재 이 게임의 메타 특성상 강력한 딜러 하나를 넣고 나머지 서포터로 투루루룩 세팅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소교 무조건 들어가는 필수 캐릭터가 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명장 삼성이 되게 되면 스킬 시전 후 확률적으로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 캐릭터에게 분노 일, 이, 삼 분노를 추가한다. 이것도 그냥, 그냥 완벽한 서포터입니다. 자, 그 다음 신장 일 성 올라오게 되면은 소교가 스킬을 시전하게 됐을 때 주유가 즉시 공격을 진행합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스킬이죠. 자, 소교가 스킬을 시전하기만 해도 주유가 공격을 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주유, 손책, 소교는 오나라 화염덱의 필수적인 녀석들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제가 두 캐릭터를 더 추가시켜줬는데, 육손은 왜 추가를 시켜줬느냐? 일단 첫 번째로 육손 같은 경우에는 이 위에 네 가지 캐릭터들보다 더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소과금 분들도 어느 정도 키우기 수월한 캐릭터라고 볼 수가 있죠. 스킬을 보면은 적군 세로열을 공격하고 팔십 퍼센트 확률로 적군 무장의 명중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자, 특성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딱 봐도 느낌 오시죠? 구성 때 스킬로 적군 한 명이 보유한 연소 버프를 주변 유닛에게 전이시킵니다. 자, 이거는 화염 덱 필수라고 볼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명장 일성 때 칠십 퍼센트의 추가 확률로 적군이 한 턴간 침묵 상태에 돌입하게 됩니다. 자, 이것도 진짜 사기입니다. 침묵 상태에 돌입하게 되면은 스킬을 아예 사용할 수가 없죠. 자, 그리고 명장 삼성 때 필드에 있는 것만으로도 적군 무장이 보유한 모든 디버프 피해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디버프에는 당연히 연소 효과가 들어가게 되죠. 자, 신장 일성 때 육손이 매회 디버프 효과를 시전해 자신 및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의 분노를 일 회복한다. 자, 이렇게 살펴본 결과 일단 오나라 화염덱 필수 캐릭터 네 개는 주유, 손책, 소교, 육손 요 네 가지가 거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육손도 추가시켜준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대교, 요 녀석은 또 왜 넣어줬냐? 자, 이 녀석도 치료해주는 힐러 캐릭입니다. 서포터 캐릭이라고 볼 수가 있고, 스킬 보게 되면은 자, 한마디로 체력이 가장 낮은 영웅을 회복시켜 준다는 뜻이죠. 자, 그리고 특성을 보게 되면은 자, 구성 때 출전 후 오나라 무장의 공격 이십 퍼센트와 피해 십오 퍼센트를 증가시켜주고, 명장 일성 때 스킬 시전 후 자신의 최대 생명치 육 퍼센트로 생명치가 가장 낮은 아군 무장 두 명을 회복시킵니다. 자, 한마디로 그냥 계속 회복을 시켜주는 그런 스킬들을 가지고 있고, 이 소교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덱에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위에 있는 녀석들보다 잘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소교의 하위 호환 느낌? 게다가 딜러들은 좀 센 녀석들이 정해져 있는 반면에 서포터들은 상황에 따라서 이 녀석도 쓰이고 저 녀석도 쓰이고 되게 다양하게 쓰이기 때문에 무소과금 분들 경우 만약에 대교가 잘 나온다면은 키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추천되고 있는 오나라 무장들에 대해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